오늘은 휴방이어서 내일 잡으려 했는데 아무리 화나가지고 안 되겠어요. 오늘 잡아야 될 것 같아요. 저 오늘 좀 피피티 그런 걸 만들어야 해가지고 이거 딱 사마귀 그 개자식들 잡고 끄겠습니다. 음. 아, 내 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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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그래. 아, 그래. 이거였다. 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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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프다고. 이 자식들아. 아프다고. 아파. 아프다고. 좋아, 좋아. Not bad, not bad. 오늘 그 새끼 자꾸 끈다, 내가. 반드시. 오늘 해야 할 게 있긴 한데. 이건 개인적인 발표가 아니라 조발표기 때문에 제가 해야 돼요. 다른 애들한테 민폐 끼칠 수는 없죠, 제가. 거의 얘기도 안 해본 애들인데. 아, 잠깐, 잠깐. 아우, 됐다. 여기서 이쪽으로. 그렇지. 죽이고. 아니, 아니, 야! 개자식. 그래. 여기였다. 얘들한테 죽으면 영혼 사라져요, 혹시? 왜 영혼이 없지? 야, 덤벼. 첫 번째는 누구냐? 너냐? 덤벼라. 어제 내가 아니야. 너희 패턴을 다 외웠다고. 다 외웠다고 했을 텐데. 아이야! 오케이, 알았어. 이번엔 진짜 알았어.
점프 타. 모, 모르겠어. 모르겠어. 아! 아, 왜 계속 저거에 쳐맞는 거야. 바로 점프. 점프. 그렇지. 점프 평평. 점프 평평. 피하고 평평. 피하고 평평. 피하고 평평. 피하고 평타. 안되네. 평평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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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래 걸리더라도 평타만 때려 그냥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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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타, 타. 타, 타. 좋아. 바로, 바로, 바로 회복해. 바로 회복해. 그렇지. 아, 나. 차. 피하고 답, 답. 답, 답. 이쪽으로 오니까. 어, 아니! 뭐야 방금. 왜 달라졌어 패턴이. 이런 젠장을. 또 죽기 싫어. 쓸 것 안 쓰네? 슬슬 쓸 때 되지 않았니? 그래. 안 쓰는구나. 에휴씨. 저 빨리 하게 하는 거 있나? 빨리 채우게 해주는 거? 그거 있어야 될 것 같은데. 피하고 대시. 그냥 지나갑시다. 유기 학살기가 맞다 저거. 무시할 거야 저리가. 그냥 평타만 때립시다. 뭐 쓰지 말고. 아, 이거 강화되는 그거 있었으면 참 편했을 텐데. 왜 하필 영구가 아니야. 영구적으로 해주면 어디가 덧나나. 덧나나! 아, 됐어. 채웠으니까. 봐봐, 없어진다니까 내거. 영혼 없어졌어 또. 사마귀 군주들. 개자식들. 그냥 이 손으로 싸우지. 사마귀면 손에 칼 있잖아. 왜 저걸로 싸우는 거야? 이해가 안 되네. 쟤네가 위에 있을 때는 이거 이렇게 쓰고, 오케이. 이렇게 잠깐 등 보일 때는 저거 씁시다.
초반엔 한 대 정도 맞아야 돼. 처음에는. 타, 타. 점프. 평타. 안되네. 타, 타. 호. 타, 타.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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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점핑. 호. 평, 평. 점프, 평, 평. 평타. 피하고 평, 평. 맞추고. 맞추고. 너 슬슬 죽을 때 되지 않았니? 슬슬 죽을 때 되지 않았니? 슬슬 죽을 때 된 것 같은데? 컷. 후. 아, 또 위에서야? 아, 또 왜? 후. 한 대. 한 대. 한 대. 점프. 한 대. 한 대. 에이. 또야? 그만해. 적당히 해. 아니, 몇 번을. 나, 야, 이 개자식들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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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오케이, 채우고, 채우고 피했다. 나이스. 오. 아, 이 자식들이. 채우고 피하고. 오케이. 채우는 패턴 알았어, 이제. 하, 하. 아, 위로 그만 좀 가. 아니, 씨. 진짜. 너무한 거 아님? 거참. 진짜. 더럽게 하네. 이제 알겠다, 그냥 이거는. 그냥 피해야겠다, 눈 감고도. 이젠 그냥 눈 감고도 피할 것 같아요. 엄청 쉬운 거였네? 왜 난 이거에 죽었던 거지? 과거에 나 자신한테 물어보고 싶네요. 어, 왜 썼지? 언제 죽디?
오케이. 나나나나. 쉬워라 쉬워. 으아, 맞을 뻔. 아, 이제 눈 감고도 피하겠다. 아, 졸려. 야, 그게 끝이냐? 이게 끝이냐? 너희들의 패턴은 이게 끝이냐? 찌르기도 위에서 찌르는 것밖에 안 하고. 화면 컷. <gasps> 깜짝아! 얘 갑자기 뭔가 빨라진 것 같다? 기분 탓인가? 어? 한 개. 이건 그냥 피하고. 평, 큐. 평, 평. 평, 평. 평, 평. 평, 평. 컷! 오호! 그냥 이겨버렸고. 뭐야, 나 이거에 왜 죽은 거야? 존경. 내가 이제 왕이다. 재패했다. 어? 이거 되나? 아, 이거 말고. 뭐였지? 일단 채우고. 핫! 엑스칼리버! 안 되네. 어? 깊은 둥지. 엑스칼리버! 짱! 엑스칼리버! 찡! 안 되네. 위에 뭔가 있어. 저거 먹고 싶어. 뭐야? 오. 어? 이곳은 오싹한 느낌이 드는군요. 사악한 생물체들이 곳곳에서 튀어나오고 통로는 어둡고 미로같이 꼬여있어요. 제대로 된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면 떠날 것을 강력하게 권해요. 만약 깊이 들어갈, 들어갈 만큼 충분히 강하다고 생각하면 내 지도를 사겠나요? 나 미안해. 나 겁나 많이 죽어가지고 지도를 다 없어졌어. 다 잃어버렸달까? 저 사마귀 새끼들 때문에 내 지도 천 개 다 잃어버렸어. 어떻게 된 게. 생각할수록 어이가 없네. 올라갑시다. 저장하고 끌게요. 저 할 게 좀 있어가지고 오늘. 어, 나한테 예를 표한다. 그래, 나에게 예를 표해라. 솔직히 나 이제 상한 쟤들하고 안 싸울래. <laughs> 너무 무서워. 저기 위로 어떻게 가지? 어? 너 내 돈이니? 아, 여기 있었구나. 여기서 잡았으면 됐는데. 왜 도대체 저쪽으로 가가지고 내 천치를 날린 거야.
곳곳에도 숨어있다, 진짜. <laughs> 방금 건 잊어주세요. 자, 존경하라, 날. 나나나나나 기분 좋아. 비의 복수, 비의 복수. 너희와 싸우지 않겠다. 너희 너무 세. 너희랑 싸울 바에 초반 애들한테 싸우겠다. 일단 저장됐네요. 오늘은 여기까지. 바이바이.